이제 출연자분들을 모시고 포토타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출연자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저기 마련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안쪽 자리부터 이동욱 씨, 장도연 씨, 그리고 조정식 아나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이동욱은 토크 가고 싶어서 출연진들과 함께 포토타임을 해주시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혹시 뭐 본인의 캐릭터를 보여줄 그런 포즈 준비하신 게 있으실까요? 네, 그럼 그 자세 왼쪽부터 다시 한번. 아, 판넬 들고, 판넬 드셔야 되거든요. 네. 판넬 들고 또 포즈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자, 선배님 나와주시고요. 조정식 아나운서입니다. 네. 네, 토크 애널리스트 끼와 개성 넘치는 진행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에스비에스 조정식 아나운서입니다. 에스비에스 윗선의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다. 고위층과 긴밀히 연락을 주고받는다. 진짠가요? 스스로 에스비에스의 실세라고 말하는 조정식 아나운서가 이번 토크쇼에서 베일에 감춰진 언더커버로 활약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laughs> 네. 네. 친밀감을 이제 표현해주세요. 많이 붙어서. 어? 네. 네, 많이 찍어주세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그럼 이제 무대 아래로 내려가셔서 정리하는 동안 출연자분들께서는 <laughs> 잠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